홍수철, 잠시나마 네 아내였던 천다혜의 진짜 얘기를 해줄게. 좀 무서울지도 몰라. 넌 연상이랑 겸상만 해도 두드러기가 난댔지? 근데 나 너보다 5살 연상이야. 내 부모, 내 집안, 내 학력 다 가짜야. 하나 더 갈게. 건우, 네 애 아니야. 나도 너랑 헤어지는 거 아쉬워. 너 같은 애를 어디 가서 다시 만나겠니? 겁은 많은데 허술하고 돈은 많은데 머리는 나쁜 호구. 달라는 대로 다 줬으면 다시 만났을 때 알아는 봤어야지. 넌 날 기억도 못했잖아. 예전에 나 기억 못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날 까맣게 잊어줘. 건우도. 어렵지 않을 거야. 넌 머리 나쁘니까. 안녕하세요. 마담방자입니다. 오늘은 매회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밖에서는 찌질하지만 무엇보다 내 가정이 최고인 남자 홍해인의 동생 홍수철의 사주를 만들어 풀어보려고 합니다. 갑목일간 홍수철의 일지는 술토로, 홍수철의 아내 천다혜는 5살 연상입니다. 술토에 양지로 앉은 갑목 홍수철은 5살 연상 편재와의 결혼 생활이 몹시 안락하고 편안했었는데요. 인오술 운동을 하는 일지 술토와 해묘미 운동을 하는 일간 갑목은 서로 원하는 바가 달랐지만 사실 일지 술토가 품고 있는 신금이 원하는 미래도 정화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도 일간 갑목입니다. 미월에 갑술일주 홍수철은 술토의 보물창고를 가진 부자이지만 보호자가 필요한 겁 많은 연지 장생이고요. 연월 해묘미로 목국을 이루어 집안의 기대주여야 하는 갑목이지만 매번 월지 미토에 입묘되고 마는 어리숙한 무식상입니다. 장남으로 태어난 갑목은 아니지만 갑술 초년 시절 술의 천라로 먼저 떠난 형 때문에 해수 엄마는 어릴 적부터 갑술 홍수철을 금이야 옥이야 집안의 중심으로 키우려고 하고 있었는데요. 갑술의 천을귀인 미토월지에서는 계수와 갑목을 가진 을목이 대세로 미토 아버지의 아버지인 계수 할아버지는 자꾸만 축술형하며 경쟁력 없는 갑목보다는 자신이 이루어놓은 천을귀인 미토를 더 확장시킬 수 있는 을목이야말로 미토의 세상의 적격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인지 계수 할아버지 앞에선 갑술일주 홍수철은 종종 공황장애에 걸릴 만큼 숨이 막히기도 하는데요. 갑목을 장생시키는 해수 엄마는 을목이 예쁘지만은 않으니 을목은 해수의 사지입니다. 홍수철과 천다혜는 건우라는 경신아들이 하나 있었는데요. 일지 술토는 을목 겁재의 해수 인성과 일찌감치 지장간 정임합을 했었던 사이로 경신아들 건우는 갑술 홍수철의 아이가 아니지만 갑술은 경신아들을 누구보다 끔찍하게 사랑합니다.
스케이트보드, 자전거, 스키, 인라인, 싱싱이. 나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못 배우게 해서 이런 거 하나도 못 배워봤어요. 우리 건우 자전거 정도는 내가 가르쳐줘야 하잖아. 거역해 본 적 없는 해수 엄마에게 대들어도 보고요. 근데 건우는 왜 잘생겼지? 수철이를 하나도 안 닮았잖아. 유전자 검사했지? 그럼요 회장님, 출생 즉시 했죠. 결과지 보셨겠지만 99.99%입니다. 아니 지금 이 사람 앞에 두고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요 진짜 부모님 욕은 참아도요. 제 아내 우리 건우 건드리시는 거 못 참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밥 못 먹겠습니다. 가자 여보, 일어나. 그리고는 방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합니다. 미안해. 솔직히 우리 집에서 내가 제일 못난 놈이잖아. 그러니까 당신까지 그런 대접 받는 것 같아. 내가 좀 더 달라져 볼게. 아무도 감히 당신 그렇게 대하지 않게. 내가 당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게. 경신 아들에게 금금목 당하고 있는 갑목일간 홍수철은 자식을 낳고 나서야 자신의 쓰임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경신 아들은 갑술일주에게는 공망으로 자신의 아이가 아니고 연지, 을의 입장에서도 공망으로 조상의 핏줄도 아니며 일지, 술토와 정임합을 했던 겁재, 을애가 원했던 아이로도 보이지는 않지만 을의 누나에게 밀리고 개미 할아버지에게 맨날 혼나는 갑술 수철은 일시지 신유술 방합으로 묶여있는 경신이 너무나 소중하기에 월의 미토에 자신이 입멸되는 것은 참을 수 있지만 일시지에 신술을 건드린다면 참지 않고 언제든 금금목합니다. 12화에서 다시 돌아온 천다혜를 둘러싸고 가족들은 책망을 하는데요. 해수 엄마가 말합니다. 자긴 몰자. 난 너랑 이 애 안 보고 싶으니까 당장 이 집에서 나가. 갑술 홍수철은 바로 맞받아칩니다. 이 애 아니고 건우고요, 엄마. 엄마가 무슨 자격으로 내 부인이랑 아들한테 나가라 말아해요? 너 그래서 네 새끼도 아닌 애를 데리고 살겠다고? 내 새끼예요. 내가 탯줄도 잘랐고 자장가도 밤마다 불러줬고 목욕도 내가 다 시켰어요. 우리 건우는 엄마보다 아빠 빠빠를 먼저 한 애라고. 그리고는 아이를 들쳐안고 일어서 말하죠. 뭐해? 일어나. 건우와 천다혜를 데리고 들어가 버립니다. 난 그냥 좀 모자란 재벌 아들 등쳐서 한몫 크게 잡으려고 결혼한 거야. 근데 미처 예상을 못했어. 네가 이렇게 날 소중하게 대해줄 줄은. 그딴 말들이나 하려고 왔다고? 진짜? 말 다 하면 또 어디로 가버릴 거고? 야, 나도 낯짝이 있지. 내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 아니, 난 살아야겠어, 너랑. 내가 여기에 왜 왔던 난 너랑 살아야겠어. 절대로 너랑 내 아들 어디 안 보내. 가봐 어디든. 난 지구 끝까지 다 따라갈 거니까. 갑술 홍수철은 일시지 방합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가정을 지키는 사람인데요. 갑술 수철이 일시지 방합으로 신술에 금국을 가지면 늘 구박받고 뒤처졌던 연월의 을목이 더 이상 무섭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태생이 장생이니 아내는 갑목이 의지하는 존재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체 입묘지에 앉은 개미 할아버지는 12화에서 결국 스스로 입묘되고 말았는데요. 연월지 축술형을 가진 갑술은 부모 형제가 비명횡사하거나 희귀병에 걸리거나 하는 게 많아 보이네요. 앞으로 남은 회차에서는 연월의 비겁들을 금근목으로 정리하여 퀸즈를 되찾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경금 편관을 해결해주는 을목 겁재의 양인합살 덕분인 것으로 아마도 백현우의 활약이 클 것입니다. 홍해인과 백현우의 이야기도 재미있지만 어리숙해 보여도 아내에게 흠이 많아도 아내와 아이를 지키는 홍수철이라는 인물이 저는 굉장히 애착이 많이 가더라고요. 다음 회가 기다려지기는 오랜만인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해피엔딩을 짐작하면서 이상으로 명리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